웅성웅성, 시끌시끌. 아, 잘 잤다. 아, 오늘은 약속이 없으니까 여기서 한번 자볼까? 따르릉, 따르릉, 따르릉. 어? 알람이 떴네? 어, 오늘 터닝메카드 파티한다고? 어, 파티라면 나는 빠질 순 없지. 가야겠다. 엥? 파티한다더니 아무도 없잖아. 내가 잘못 온 건가? 아닌 것 같은데. 아니면 내가 제일 첫 번째 사람인 건가? 흐흐, 기다려봐야겠다. 흐흐흐. 으흐흐흐. 무슨 소리지? 응? 너희는? 너희는? 으아, 이게 뭐야? 서프라이즈 파티였어? 웅성웅성, 시끌시끌. 조용! 지각생 있나? 지각생은 윙피닉스밖에 없습니다. 그것밖에 또 있나? 둘이 있지. 윙레오와 이름 뭐였지? 켄타스콘! 정신 차려! 헉, 헉, 헉. 얘들아, 얘들아, 나왔어. 윙피닉스, 너 왜 이렇게 늦었어? 그게, 내가 늦잠을 자서, 뭐 아무튼. 근데 윙레오랑 켄타스콘 어디 갔어? 헉헉, 헉헉. 얘들아, 얘들아. 윙레오가 낮잠을 자서 내가 데리고 왔어. 야, 이게 뭐야? 미니카만 있잖아. 윙레오 어디 있어? 으아, 살려줘, 켄타스콘! 내가 잘못했어. 그럴 줄 알았다. 내가 잘못했어. 아우, 역시 켄타스콘은 무서워. 어머, 됐고. 응? 파티한다더니, 먹는 거 어디 갔어, 먹는 거? 이제 보니 켄타스콘이 먹보였군. 그거보다 나부터 살려주면 안 될까? 뭘 살려줘? 너는 나처럼 미니카 안에 들어가 있어. 그래야지 살려줄 거야. 알겠어.
윙레오, 옷은 다 갈아입었어? 응. 옷이 아니고 미니카 안에 들어간 거잖아. 옷 입고 와. 아, 왜? 얘네들 다 발가벗었는데. 근데 얘는 왜 이러고 있어? 켄타스콘 먹보였어. 헐, 진짜? 응, 그랬다니까. 나도 몰랐는데. 헉! 돼지가 됐잖아! 야, 여기 음식이 있었나? 아니, 없었어. 근데, 어느새 돼지가 되어버린 거야? 글쎄, 너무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닐까? 그렇겠지? 얘들아, 도망쳐! 켄타스콘 먹보가 나타났어! 그래, 얘들아, 빨리 도망쳐. 안 그러면 살 길이 없어! 켄타스콘이 먹보였다니. 나는 전혀 몰랐던 사실인데, 얘들아, 고마워. 후, 우리라도 살아서 다행이다. 그러게. 아우, 켄타스콘 빨리 집으로 보내버리자. 너무 무서워. 그래. 저기 먹을거리가 또 있군. 으아, 우린 이제 완전 죽었어. 아니야. 얘를 집으로 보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. 어떡해? 일단 방법이 있어. 속닥속닥속닥, 속닥속닥속닥. 첫 번째, 우리도 돼지인 척한다. 뭐냐? 너네들도 나랑 같은 족이냐? 그럼 나 좋지만. 응? 저 녀석들 내가 먹어버린 거 아니었나? 두 번째, 환상을 보인다. 세 번째, 그 틈에 몰래 빠져나간다. 응? 저거라도 먹어야겠군.
으악, 내 먹이가 모두 어디 갔냐?